1시간짜리 알찬 프로그램 뮤직브런치 시작합니다.
다시 돌아올까? 네가 내 곁으로 올까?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주면 우린 너무 사랑한 지난 날처럼 사랑하게 될까? 그때의 맘과 똑같을까? 계절처럼 돌고 돌아 다시 꽃피는 봄이 오면.
1시간 동안 오만정이 다 드는 뮤직브런치. 끼야! 꽃피는 봄이 오면 끼야! <laughs> 감사합니다, 들꽃님. 오늘 어떤 곡이 준비가 돼 있나요? 선곡. 비가 올 듯 안 올 듯 한 날인데 하시면서 고병현님도 선곡에 대한 궁금함을 갖고 계시고요. 오늘 대체로 보니까 문자들이요, 앱을 통해서 이영주님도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은데요 하고 비 얘기, 날씨 얘기가 많이 와요. 날이 꾸리꾸리하네요 하면서 이런 문자도 있고, 예. 그래서 날이 조금 꾸리꾸리 하잖아요. 문자 온 그대로 표현하자면. 예. 그런 비슷한 비슷한 곡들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시죠? 뮤직브런치 새참지기 소영선입니다. 오늘 곡우라고, 예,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참 신기해요. 절기를 이렇게 딱딱 맞춰서 날씨가 따라준다는 거. 예. 곡우가 되면 말이죠, 우리 선조들이 이 한 해 농사를 책임질 볍씨를 물에 담갔다고 그럽니다. 그야말로 잠든 씨앗을 깨우는 거죠. 그리고 또 오늘이 지나면 이제 나물이 뻣뻣해진다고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나물 다 캐놨다고 그러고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브, 무브, 예, 뮤브 말고 무브, 무브. 움직여야 돼요. 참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는 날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 곡우쯤 되면 여름이 오기 전에 마지막 봄을 즐기라는 그런 말들을 했었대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해서 봤더니 아, 그렇구나. 다음 절기가 입하입니다. 입하. 여름의 시작. 5월 5일 어린이날이 입하던데요. 그러니까 어린이날에 여름 시작하는 거예요. 벌써 봄이 끝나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그런 생각하니까 좀 아쉽지 않으세요?
이번 봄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벌써 끝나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혹시 이 꽃 한 송이 하나도 자세히 못 보셨다면 조금만 더 오래 시선을 좀 나눠줘 보세요. 마치 이번 봄이 마지막 봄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은 해야 될 게 막 생길 것 같은데요. 외곽순환도로 성남에서 판교 방향 정체 보이고 있다고 장남수님이 제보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K-윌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
널 사랑한다. 더 이상 네가 곁에 없다는 게 아프고 아프고 아프다. 아프고 아프고 아파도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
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 말씀.
잠깐 잠깐 잠깐. 너네 지금 뭐 감춘 거야? 양손 앞으로. 두 손 다 펴. 캐러멜? 네모난 캐러멜. 나도 좋아하는데. 과일향 나는 것도 내 좋아하는데. 지들만 먹고. 나 오늘부터 밥 안 먹어. 응? 이게 웬 하트 색종이들이야. 사랑해요 형님. 우윳빛깔 형님. <laughs> 귀여운 녀석들. 이벤트 준비한 거였어. 지네는 캐러멜 먹고 나는 종이 쪼가리에 12글자 꼴랑 적어주고. 자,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자. 요즘 우리 라면 사업 어때? 자꾸 곰탕파가 우리를 넘보던데. 지난번에 내가 곰탕 국물에 고춧가루 뿌리라고 했잖아. 사나이 울리는 우리 대파가 질 수 없지. 뭐? 그게 맛있겠다고 입맛 따시는 사람이 생겼어?
그럼 나 지금 곰탕파에 아이디어 준 거니? 이를 어째? 그럼 앞으로 곰탕 국물에 식용유 뿌려야 하나? 상처받았어. 근데 나 말고도 요즘 상처받는 사람들이 많아. 서점 앞에 장애인들 편하라고 경사로를 설치했는데 불법 시설물로 분류돼가지고 철거를 하랬대. 시청 관계자가 보행자들 걷기 불편하다고. 장애인들 불편한 건 못 보는 거야? <laughs> 외려 시 예산을 써서라도 해야 할 일을 그걸 치우라고. 오늘이 장애인의 날인데. <laughs> 한쪽 다리 없이 태어난 소년이 이런 말을 했지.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자신은 한쪽 다리가 부족할 뿐이라고. 잘 들어라. 형님 훈화 말씀하신다. 모두 종이 한 장씩 가져와. 펜도 가져와. 지금부터 행운의 편지를 쓴다. 이 편지를 받고 제대로 행정일 안 하면은 7년 동안 애인도 없고 7년 동안 변비에 걸린다고 막 보내. 한 장 써서 나머지는 복사해. 다들 활동 개시. 비 오는 지역이 생겼네요. 북수원 쪽에 비 내리기 시작했어요. 유석현님. 광교도 비 와요. 이길우님. 하동균입니다. 그녀를 사랑해줘요.
너는 모르지, 너만 모르지, 너를 사랑하는 내 맘을. 걸음이 느린 내가 먼저 가지 못해서 내 자리 뺏긴 아픈 사랑을.
1시간짜리 RT 2부 시작합니다. 어머, 오늘 완전 제 취향이에요. 좋은 아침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멍이맘님. 그러세요? 제가 고맙습니다. VOS 큰일이다.
정말 큰일이다. 이러다 죽을 것 같은데 너무 가슴이 아픈데 난 어쩌라고, 넌 어쩌자고 이토록 사랑하게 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 맞는 말이죠, 확실히. 그 직장 상사분들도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고. 왜냐? 사람이 욕먹고 싶은 사람이 있겠어요? 나 오늘도 회사 가서 욕먹어야지? 이런 사람 없잖아요. 칭찬을 들으면 신나잖아요. 아, 내가 인정받는 거구나. 사람이 인정받는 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칭찬 듣고 막 격려받고 이러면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으려고, 그 기대가 깨질까 봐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또 칭찬을 해줘 막. 그러면 또 더 열심히 하게 돼. 이게 선순환인데 열심히 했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해. 사람이 내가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도 잘 모르고 그냥 가는 대로 가네, 사는 대로 사네. 에이, 6시 됐네? <laughs> 퇴근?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laughs> 요새 칭찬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laughs> 자랑하려고 <laughs> 이 얘기했어요. 예. 커피는 따뜻하고 노래는 핫하고, 아우, 좋은 노래들 감사. 오늘 날씨에 딱 어울리는 노래들 좋아요. 예, 내일부터 중간고사 보는 딸에게 힘내라고 전해주세요. 더원의 사랑아 신청합니다. 더원 노래는 어제 나갔어요. 끝곡으로. 예. 요새 또 중간고사 시즌이죠. 예. 우리 따님 시험 잘 보길 바라겠고요. 야, 이 뮤직브런치 내 맘이 쏙, 아, 진짜 큰일인데? 선희 출첵이요. 광교에서 선희님. 아, 요새 이렇게 칭찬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이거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 기대를 저버릴까봐, 예, 더 신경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런 문자를 주셨네요. 행복은 작습니다. 거창하고 큰 것에서 찾지 마세요. 멀리 힘들게 헤매지 마세요. 비록 작지만 항상 당신 눈앞에 있습니다. 행복은 이기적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의 시선 따위는 무시해버리고요. 스스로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울 수 없습니다. 행복은 연습입니다. 그냥 주어지는 행운의 복권이 아닙니다. 부지런히 노력하고 연습해야 얻을 수 있는 열매입니다. 이런 행복론.
행복은 이기적인 거군요. 자신을 돌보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권금태님. 2278번님도 계시고 또 2130번님 신청곡들 주셨어요. 아, 어제부터 공방 앞에 도로공사를 하는데 그냥 돌 깎는 기계 소음에 아우 그거 뭔지 알아요. 머리가 아파 죽을 맛입니다. 라디오 볼륨을 올려도 소용없어요. 이럴 때 방법이 이제 이어폰 끼는 거. 예. 그러다가 오는 전화도 못 받아요. <laughs> 근데 이어폰 끼면 조금은 나아지죠. 9939번님. 어제 경기방송이 매월 20일에 창사 20주년 기념으로다가 청취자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어제는 팝스 콘서트, 프로그램이잖아요. 이 팝스 콘서트에서 결혼 20주년 된 부부들을 모시고 조촐하게 그렇지만 알차게 공연을 좀 했어요. 콘서트를 했는데 거기 와주셨던 분들께 제가 또 인사드리고 그랬거든요. 또 오늘 들러주셨네. 이런 상부상조 너무 좋아요. <laughs> 5540번님도 그렇고 2887번님은 예. 아, 목소리만 듣다가 어제 실제로 뵈니까 남자답게 듬직하더군요. 이런 문자를 주셨는데 이 문자의 의미는 퉁퉁하더구나. <laughs> 그거 아니에요? 그걸 최고로 아름답게 표현하신 거 아니에요? 그거를? 2887번님? 아무튼 예, 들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먼데이 키즈 발자국
걸음을 내밀고 두 걸음에도 마지막 발걸음에도 떨어지지 않는 이별보다 그대를 못 잊어서 또다시 한마디를 내뱉고 두 마디에 난 그대를 보냈네. 새하얗게 새하얗게 너를 오늘.
보관함1번 뮤직브런치 AS 센터 라는 코너를 마련해 봤습니다. 어제는 뮤직브런치 보관함 3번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보관함 1번을 소개합니다. 보관함 1번에는 뭐가 들어가 있느냐? 꼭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시간 때문에 혹은 미처 못 봐서 소개 못 드린 문자들 참 많거든요. 아니면 소개는 해드렸는데 시원하게 뭐 좀 답도 못 해드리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끝나고 나면 좀 아쉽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문자들을 보관함 1번에 저장을 해두고 있습니다. 예, 그 못다한 얘기들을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보관함 1번 열어볼까요?
딱 일주일 전이네요. 지난 4월 13일 8655번님이 문자를 주셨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어린이날이 결혼 10주년입니다. 매년 애들만 챙기다 보니까 중요한 사람을 잊고 있었어요. 어디로 바람 쐬러 갈지 결정을 못했습니다. 좋은 곳 추천 좀 해주세요. 유유. 예. 그때 이거 소개를 해드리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답을 몰라서 우리 뮤직브런치 가족분들한테 좀 추천 좀 해주세요 했는데 다른 분들도 모르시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안 왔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좀 찜찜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데, 예, 가만 문자를 보니까 뭐 꼭 좋은 곳 추천이라기보다는 어떤 이벤트 방법을 찾고 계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AS를 준비해봤는데 결혼 10주년 의미 있는 날인 건 분명한데 뭐 멋없이 사는 저나 옆에 있는 저 이 작가나 도통 뭘 몰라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결혼 10주년에 다른 분들은 뭘 하는지 좀 찾아보고 그랬는데 요새는요 가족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10년의 역사를 사진으로 남기는 거죠. 그리고 또 리마인드 웨딩 뭐 이런 것도 하는데 처음 결혼식을 하던 그때처럼 멋지고 아름답게 꾸미고 간단하게 뭐 식도 올리고 사진도 찍고, 예, 그렇게 한답니다. 그리고 여행도 많이 가죠. 편안하고 힐링되는 코스를 많이 찾는데 해외는 뭐 동남아 쪽, 그리고 국내는 제주도를 많이 간다고 그럽니다. 다른 분들 얘기예요. 근데 옛날에 막 조선시대 때도 이렇게 결혼 10주년이요 부인, 오호 오늘이 결혼 20주년이구려 부인, 이런 거 했었을까요? <laughs> 했었을까요? 옛날에? 어허, 식혜하고 수정과나 먹읍시다. <laughs> 전통적으로도 결혼기념일을 챙기기는 했더라고요. 네. 결혼 후 1년 되면, 그러니까 만 1년 되면 종이 지자, 이 지혼식이라고 해서 종이로 된 선물을 나눴대요. 그림이나 책, 사랑의 편지를 서로에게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25주년 은혼식 뭐 이런 거 하잖아요. 30주년 진혼, 35주년은 산호혼, 40주년 녹옥혼, 어렵죠? 그리고 45주년 홍옥혼, 50주년 금혼. 그러니까 25주년부터 5년 단위로 뭐가 있어요. 근데 55주년은 없어요. 50주년 다음에 60주년으로 넘어갑니다. 회혼례라고 해서 갑이 돌아오면 회갑인데 이거는 이제 혼인 한 날로부터 이렇게 60갑자 다 돌았다고 회혼예 뭐 이런 뜻인가 봐요. 갖고 일가 친지들 함께 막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그랬답니다. 지금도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물론 뭐 25, 30, 35, 40, 45, 50, 60 뭐 이렇게 다 챙기지는 못합니다만 그래도 뭐 은혼식 뭐 이런 거는 뭐 많이 챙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10주년은 없어요. 10주년은. 주변에도 물어봤는데 뭐 그냥 흔히들 외식하면서 자축하고 끝낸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뭐 있어? 없어. 그냥 외식하고 끝내. 야, 여행 가면 돈 깨지고 싸워. 그냥 밥 먹고 그냥 끝내. <laughs> 뭐 이런 의견들이 많아요. 이벤트도 종종 하는데 남편을 위한 이벤트로는 맛있는 음식으로 이제 상다리를 휘게 만든다든가 아니면 이제 도시락을 그냥 휘황찬란하게 싸가지고 회사 사람들하고 나눠 먹어 이러면서 이렇게 자랑하라고 은근히 예, 요런 경우가 있었고요. 아내를 위한 이벤트로는 대체로 이제 아침에 아내가 가장 먼저 여는 게 이제 밥솥 아니에요? 거기에 반지를 딱! 뭐 모르고 그대로 밥 풀면 큰일 나요. 이렇게 넣어 놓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꽃 배달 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이 최수종 씨가 이렇게 이벤트의 천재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옥동자 정종철 씨가 이렇게 좀 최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부인을 영화관에 보내줬대요. 그 뭐 대단하냐? 그거 표만 사면 되는데. 대단합니다. 그 부인 옆에 송중기를 앉혔답니다. 근데 저도 송중기 씨는 못 앉혀요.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그리고 앉혀놓으면 물론 송중기 씨나 저나 뭐 비슷하게 생겼지만 아내가 두 번 다시 저를 안 볼까 봐. <laughs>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뭔가를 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뭔가를. 컨셉 잡아서. 왕게임 추천합니다. 왕게임. 예? 8655번님 지금 방송 듣고 계시는데 배우자를 왕으로 만들어주세요. 시키는 거 다 하고 안 시켜도 알아서 하시고, 다만 저희는 두 분이 드실 수 있는 고기 식사권 드리고 서로 등 밀어드리라고 샤워 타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개운해. <laughs> 아우 좋다. 개운하다. 예? 아니에요?
이제 너무나도 내겐 익숙한 그대 뒷모습을 바라보면 흐르는 눈물처럼 소리 없는 그 말 그대 사랑합니다.
팀의 사랑합니다 들으셨습니다. 오늘도 또 문자 올라오고 있는데 에이, 사연 읽었는데 안 읽어주고 섭섭해요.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그러는데요. 보관함에 다 들어갑니다. 어제 오늘 다 확인하셨잖아요. 언젠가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뉴스 박철쇼. 그래서 박철쇼 요새 많이 재밌어졌죠. 예, 막 기획이 들어가가지고 재밌어졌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봬요.